뭐야, 아직도 안 눌렀다?
뭐를?
구독, 좋아요.
뭐?
진노리TV.
오늘 어디 가는데? 머리 묶어야지. 오늘 어디 갈라고? 어디 가요? 뭐 타러 가지 오늘? 멍든 거 봐. 뭐 타러 갈 거야?
이제 안 눌렀다.
다녀올게요.
다녀올게요.
비 오는 아침이야. <laughs> 이렇게 비 온 적은 정말 처음인 것 같네. 어? 우리 어디 가요? 비행기 타고 어디 가요? 어이구, 우리 공주 그냥 비행기 탄다 그러니까 새벽같이 그냥 바짝 일어났지, 그지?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유심을 갖다 교줄 줄 알았는데 웬일이래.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네. 자, 와. 오! 응.
엄마 비행기 방금 찍었어요.
밥도? 그랬어? 밥도 한 숟갈 먹고. 계란 많이 먹어. 이따 빵도 갖다 줄게. 더티 먹방 좀 보여줘봐. <laughs> 으유. 콧구멍.
엄마 왜 입술 빨개?
예쁘니까. 예쁜 입술이니까. 응두 입술이니까 빨갛지.
또 왜 이렇게 했어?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건배. 방금 애기랑 좀 싸웠지만 건배.
시작부터.
만나고 싶다.
잘 다녀. 와, 오랜만에 베트남항공이네. 비 온다. 어디 가 너? 어디 가니? 자기 한 번만 해줘. 자르게. 어요. 즐거움을 놓칠 순 없잖아. 이코노미의 즐거움 건배. 나 한번 보고 웃어줄래? 젤리공주 나 한번 보고 웃어줄래? 오늘 좀 예쁜 얼굴이다. 아, 서울에서 다낭. 그럼 뒤에는 다시 한 번만. 다낭에서 서울? 아,
올 때가 오신
그러게. 오케이, 친환경. 우린 자리가 좁은 관계로 일단 합쳐놓고. 짠.
맥주 놓을 자리가 없어서 어떡하니?
무슨 소리야? 있지. 이게 뭐야?
이거 소고기.
물이 찰랑찰랑하네.
소불고기
And this one? 봐봐, 이제.
라자.
엄마 이거 뜯을 거야.
어떤 게 제일 좋아? 여기서 빨리 골라봐.
이거. 엄마는 이거.
끝이래. 와. 여기 어디야?
때리는
여기 어디야? 응?
베트남.
그렇지. 예쁘다. 저기서 사진 찍으면 찍어야겠다, 우리 애기. 뭐냐, 여기 봐봐. 저 영어로 뭐라고 써있어?
1번.
Welcome to 다낭. 뜨겁다. 와, 엄청 더워. 와.
다낭 처음 와봐서.
나도 다낭은 처음이야. 맨날 딴선엿이랑 노이바이만.
이렇게 그랩 픽업 존이라고 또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와서 그냥 개인 여행하기는 어렵지 않고. 뭐 하자고? 왜? 너무 덥지? 날씨 너무 더워요. 12만 동 정도 나왔어?
근데 저거는 이제 카라서 우리 유모차까지 실려면
좀 큰 걸로? 그러면 한 7,000원 정도 나오네?
걸로 하고
얼마나 걸리나, 거리는?
거리 한 10분 정도?
응. 그러니까. 한강인가? 오. 깔끔. 야, 날씨도 너무 좋고. 예쁘네. 아, 무조건 와야겠다, 여기. 무조건이다. 예쁘다. 도시 자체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이게 택시 타고 한 번 돌면 사실 이게 여기, 거기 가서 거기서 거기잖아. 예쁘다. 야자도 너무 크고.
가져갔어?
어, 들어가. 자, 저희는 페닌슐라로. 나경아, 여기 앉아봐. 의자 앉아봐, 예쁘게. 옳지. 아빠 체크인할 동안 기다려. 아이, 사줄게. 아이고, 참. 강아지 엄마 봐봐. 강아지. 강아지 엄마 봐봐.
나 애플
Sit here. 나경, sit here, please. 앉아. 이 welcome drink인가 보네. 이리 와. 꼬마야, 가자.
가자, 나경아. 내 거는 키고.
내려가.
올라가. 내려간 거 아니야.
예쁘네.
올라가.
예쁘네. 자, 얼른 와.
올라가. 아빠도.
방이 작다고 해서 심히 거야 반인 반수요? <laughs> 자, 일단 들어가 볼게요. 내가 팁을 얼마 줘야 되냐? 오, 괜찮네. 이 정도면. 괜찮아요.
나경아, 나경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불을 좀 더 가져올 걸. 혹시 blanket이라도 더 요청 못 하나? 괜찮을 것 같은데, 여보. 너무 깨끗해서. 나경, 빨리 여기서 점프 점프해야지, 빨리.
엄마, 그런데
응? 응. 응.
아이스크림은 안
아이고, 이따 사줄게. 아이고, 아이고.
2만 동밖에 없어.
어떡해.
이거 뭐지? 동그라미다.
We have only two.
엄마, 이게 동그라미.
야, 이 정도면 넓지? 엄청 괜찮네. 좋아요, 좋아요. 너무 고급스럽고 좋아요.
나경아 왜?
아, amenity 같은 게 없나? 아, 저기 그냥 이렇게 자체로.
우리 밖에 그냥 맛있는 거 먹으면 되지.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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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Wow!
맞아, 간다!
어? 괜찮아? 괜찮아? 보자 보자. 일어서봐. 나경아.
아이고.
발, 발.
오, 너무 좋다.
그렇지. 발, 봐봐. 여기 엄청 높지?
자기야, 야장이 엄청 많네.
그지? 저 구경도.
와.
엄마, 이거 보세요, 엄마.
자기야, 야장 엄청 잘 돼 있어. 바다 앞으로.
맞아요.
아까처럼 저렇게 해산물
와, 나경아 축하해. 축하해.
이거 뭐냐고요?
만세 한번 해줘, 서비스로. 엄마 보고. 인포메이션 있고요.
거 재밌는 거.
27층 저희는 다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엄마 까투리?
재밌는 거.
엄마 까투리?
아니, 없잖아.
흔들어줘. 만세해줘, 만세. 와, 멋지다. 이제 됐어, 이리 와. 아, 애기 고급스러워. <laughs> 애기 고급스러워.
아파야.
페닌슐라.
썼는데.
로컬이다. 우와. 여기다 서봐. 엄마 사진 찍어줄게. 그렇지. 까꾸. 돈 뽑는 우리 신랑. 먹으러? 뭐 그래도 괜찮고. 가는 길에 있는가?
아까
이 지금 시간에 가면 오히려 사람. 아니 진짜 무슨 필리핀 느낌이야. 바닷가 끼고 휴양지 느낌이라 쫙 이렇게 상점 있고.
아,
와. 아, 현지인이세요? 웃어주세요. 베트남 무슨 국경이라더니 막에 많네. 와, 다 야장.
여기가 얘네를
늙어가지고. 들어갑시다, 식당. 유모차는 옆에 놔두라고? 엄마랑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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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여기 앉으면 될 것 같아. 우와, 우리 여기 앉아. 아우, 시원해. 화이트 로즈 맛있지. 이 에피타이저 세트도 괜찮네.
경이야, 물 조심해.
화이트 로즈는 안 매워서 아기랑 같이 먹어도 돼.
여기에 아까 내가 링크 보내준 거에 추천 음식이 있는데 반새우 먹어보라고 하고
응. 야, 만친 뭐가 뭐 이렇게 많냐. 빨빨 넘기기.
파인애플 볶음밥, 반새우, 가리비구이 좋은데 망고 샐러드는 진짜 추천한대.
아, 별로 먹고 싶지 않아. 망고로 샐러드를 하는 것도 이해가 안 돼, 난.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기 맛있겠어요. 부러진 우리 유모차 위로 연예인들 사진이 있네. 어우, 우리 행복한 여행 됩시다, 신랑.
고생했어요.
분짜다요, 분짜. 땡맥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어머, 예쁘다. 나 사진 한번 찍어도 되지? 조금만 기다려줘. 네. 우와. 생일상이네. 새우 먹어, 먹어. 새우 먹어. 얘 새우 좋아해.
새우 그거 이렇게 까먹을 수 있어?
껍질 안 먹어, 원래. 맛있어? 맛있어요? 먹어봐. 아주 새우 킬러요, 우리 딸. 느억맘 소스 맛있어?
맛있어?
먹으면 조금 더 넣어줄래?
야, 뒤에 사람 앉았으니까 막 움직이면 안 돼. 좀 더 넣어요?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무리했다, 그치? 와, 우리 오라버니 보고 있나? 추억의 음식인데 우리 이거 화이트 로즈.
떠지겠는데?
피가 좀 두꺼워.
그때보다?
응, 근데 만두 같아. 먹어봐. 맛있네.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었어.
먹어봐. 맛있어. 아, 너 엄마랑 밥 먹기로 약속했는데 지금? 누가 이렇게 맘말 안 먹어? 아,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안 뜨거워. 밥 잘 먹어. 이따 아이스크림 또 사줄게. 가리비. 아, 그거네. 스리라차네. 내려놓고. 위에 땅콩도 있고. 땅콩.
나쁘지 않아.
근데 내가 땅콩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막 엄청 막 우와 막 이러진 않다.
난 땅콩 좋아하니까. 근데 그래도 그냥 썼어.
와, 방금 사람이 석화를.
뭐 한다고?
근데 위에 올라간 건 다 똑같네. 안에 굴이냐 아니면은
가리비냐?
근데 굴이 약간 석화라 마음에 든다. 엄청 커. 우와, 나 어울려. 뭔데 뭘? 아, 그냥 비벼서 입에 넣으세요. 맛있어, 언니야? 뭐 먹었어? 우와, 새우 맛있어? 엄청 잘 먹네. 또 와. 완전 다 먹었어.
근데 사실 저거 보면 한 200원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거든. 저걸로 갖다 염려할 필요가 없어.
응. 다 먹으니 갖다 주는 요 물티슈는 그냥 안 쓸게요. 시장이구나. 다낭 광역시 다낭구 다낭동. 재밌네.
사이공 스퀘어처럼 뭔가 이렇게 확 와닿는 그런 느낌이 없네?
그 예전에 우리 무슨 하노이에선가 전통시장 같은 거 갔었잖아.
응.
공산품 이런 거고 인친이 자기 뭐 그런 옷이나 크록스 이런.
그러니까 반찬 같은 거. 그래? 여긴 볼 필요 없는데?
한번 2층 바로 올라가 볼까?
냄새가 너무 토할 것 같아요, 뭐. 냄새 진짜 좁네. 어디로? 이거 봐. 지나갈 수 있을까? 지나갈 수가 없는데? <laughs> 지나갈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나 이거 쉽지 않아.
오늘 쉽지 않겠는데.
아니면 내가 저쪽에
나경아. 공주님 인형인데, 그지? 사람들이고.
그 캔이라든지 그런 걸 실어놓잖아.
나 여기 정신이 없어서 10분 만에 나옴. 크록스도 나는 요런 거 있으면 사려고 했는데 내 눈에는 그냥 다 짝퉁 티가 남. 가자. 커피나 한잔 마십시다.
우리 또 혜진이 좋아하는 코코넛 커피 하나 사줘야지.
그거 가끔 그거 먹으면 좀 손이 떨리긴 하는데, 아, 나 목이 몇 방 물린 거야 지금. 와.
아니면 코코넛 커피 하나랑 햇소다 시켜서 나눠 먹을까?
경기도 다낭의 롯데월드라니. 이야, 좋다. 너무 좋아. 자기야 일로 가자. 이거 그냥 애기 내리라 그래. 엄마 보세요. 너무 예뻐요. 왜 이래? 엄마만 보고. 엄마 좀 봐라. 여기 보세요. 물고기. 나경. 엄마 보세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는데 고맙습니다도 하네.
하나 있다. 거기서 사자.
아줌마. 맛있어요?
네.
최고 한번 해줘.
최고.
우와.
어, 아빠는 안 해줘?
너무 세게 했어. 우리 가족 짠. 야, 너무 세. 너 뭐 먹어요? 어머?
얼음 먹어.
아, 지금 뭐 먹어요? 내려놔봐, 내려놔봐. 애기 이제 그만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난 딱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 그때 방비엥 같은 경우는 완전히 환락한데 여기는 그냥 번화한 베트남의 느낌 정도?
그 호치민으로 가면 골목이잖아 이거.
페닌슐라 들어가는 길에 조금 걸어놔야 되지만은 슈퍼마켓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살 게 없네. 이건 방금 먹었는 건데.
아이스크림은 오늘은 안 돼. 내일 또 말 잘 들으면 사줄 거야.
안 돼. 아빠!
우리 간식 잔뜩 산 거보다 더 비싼 저 장난감. 12만 동이다. 헛!
아니 맥주
이라고 얘기하면 좀 서운해하겠지. 야장 펼쳐지고 있어 지금 이거 봐. <coughs> 아유, 먹고 놀기 너무 좋다. 이런데 약간 찐이네. 그지?
아까 생각보다 볼만한데?
와, 이런 메뉴 한번 보고 올까? 배가 불러서 물론 먹진 못하지만.
밥은 먹지 않을까?
여기 약간 현지 사람들이 많네. 그지? 이런 데는 좀 기여해야지.
그리고 저렇게 저런 식으로 그냥
한 정도 보고, 그러니까 뭐 어디 산에 들어가고 이렇지 않고 그냥 아, 요런 데 요런 데 보고 싶다 하는 정도만 보면은 3일이면 충분할 것 같은 동네야.
3박 5일에 엄청 많이 오는 게 바나일까지 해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다만 여기 오니까 만약에 시간이 있으면 이제 바닷가니까 휴양으로 호캉스나 이런 거 하긴 좋을 것 같기는 한 것 같아. 아, 여기네? 바로 여기네? 좋네, 우리 호텔 위치. 오히려 좀 조용하다. 여기 바로 옆에 또 이렇게 야장이 있는데. 엄마 봐봐. 공주. 지나가겠어. 너무 무서워, 차들이.
오는 애들만 좀 보내놓고.
저기 바구니 배도 있네. 야, 더워서 지금 들어가서 수영해도 되겠다. 좋네요. 사람들. 바람이 많이 불어 보이지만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아, 절대 지금.
나경아 바다 맞지?
가볼래? 저 시커먼 바다? 가볼래? 27층에 뭐가, 아, 28층으로 가는 건 다른 게 있나 보다.
28층에 밥 먹으면 되잖아.
근데 왜 28층은 없어, 이 엘리베이터에?
그런가 봐.
27층에서 뭐 가는 방법이 있나?
올라가.
애기 너 여기 어떻게 생각해? 헉? 야, 애기 수영하러 올까? 야, 너무 덥다. 와도 될 것 같은데, 여보? 나 그냥 수영하러 올까? 응? 우리 수영하러 올까?
왜 수영하러 갈까?
그러니까. 오, 예쁘네.
근데 바꿔야 한대.
오, 예쁘다.
누가 있고야.
아, 나 빨리 내려갔다 오자.
안 돼, 안 돼.
아, 여기 짐 있고. 뭐냐, 이리 와. 야, 키즈룸이 이거잖아.
아 이거야. 경이야?
나경이 간에도 안 차는. 가자. 수영복 입고 오자. 우리 수영복 가지고 오자, 나경아. 수영하고 오자. 아,
안 돼요. 안 돼요. 보자. 안 돼요.
엄마 보고.
돼요.
자, 발 조심, 발 조심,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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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자, 나가봐.
엄마.
<laughs>
오.
너무 떠들면 안 돼. 공주 거기 서봐. 아이고 이뻐라. 어째 이리 많이 컸어. 엘리베이터 기다려야지.
했잖아 또.
웃어야지. 진짜 억지로 한.
자, 동영상인데 잠깐만. 이쪽으로 좀 더 와봐, 이렇게.
이요. <laughs>
자기야, 재밌어?
와, 나경 이쪽으로 와보자. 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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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지.
그렇게 해서 넘어갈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내가 팔 그렇게 하면 안 돼, 나경아. 한쪽으로. 오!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면 안 돼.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우와. 너무 예쁘다. 우리 할머니 전화해볼까? 우리 할머니 전화해볼까? 어때? 와, 저 밖에 반짝반짝 하는 거 봐. 너무 예쁘지? 저 밖에 반짝반짝 하는 거 봐봐, 나경아. 재밌어? 엄마 이렇게 끌고 가볼까?
우리 바꿔요.
이렇게 바가 여기 연결돼 있었구나. 멋있다. 바 배경으로 한번 찍어볼까, 원하경? 슈. 너무 예쁘네. 응? 너무 예뻐. 엄마 봐봐. 공주. 어이구, 이뻐라. 공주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네요. 아빠! 아빠! 나경 인사해줘. 엄마 인사해줘. 엄마 인사해줘. 아빠도 인사해줘. 아빠도 인사해줘. 아, 나경 인사해줘, 엄마. 엄마 인사. 엄마 인사. <laughs> 아빠 인사 좀 해줘. 아빠 인사.
오, 물차.
괜찮아. 애기 좀 챙겨줘.
애기들 수영하는데 저기야. 절로 갈까?
엄마랑 엄마도 와주세요.
엄마도 같이 가요. 이거 봐봐.
우리 가족 인사 한번 하자. 인사. 인사만 해주세요. 인사.
나경이가
바를 중심으로 너무너무 예쁘네. 여기가 다 수영장이란다. 바다인데. <laughs> 애기 올라와서 놀아. 애기 여기 이쪽으로 와. 애기 이쪽으로 와. 요 엄청 많네, 음식도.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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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누.
우와.
비누
그러면 화장실에 중요한 것들을 이렇게 세팅을 해야지, 이렇게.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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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누.
엄청.
비누는 어딨대?
인사 한번 해줘라. 나 인사 한 번만 해줘. <laughs> 재밌어?
야호!
우리 일단 한 잔, 짠 한번 하고. 짠 한번 하고 엄마 차주 여기 시원해. 짠. 뭐야, 왜 이렇게 시원해?
냉장고.
냉장고는 약간 그런, 뭐라 해야 되지? 냉장고에 상실을 했다며, 기능을.
근데 조금은 있네.
너무 신나게 놀았어요. 공주 잘 자.